점프, 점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누나도 가지? 우리도 가자. 응. 어우, 너무 덥다, 이찬이. 오, 조심. 진짜 딱 하나야. 아. 이찬아, 한 개만. 응, 한 개만 골라. 한 개만. 응. 아니, 이찬아, 한 개, 한 개. 한 개. 아니, 저기서 고른다고? 엄마 나가야 돼. 여기서 골라. 내려놔? 어차피 맛은 다 똑같아. 하나만 골라. 그거 먹을 거야? 어, 하나만 골라. 다른 거 골라, 그럼. 두 개 골랐는데? 한 개만 골라야지. 이찬아. 아니, 너 두 개 골랐잖아. 한 개만. 하나 여기다 넣어. 그럼 오늘 두 개 먹고 끝이야. 이제 오늘은 더 이상 먹는 거 아니야. 마지막이야. 이제 또 달라고 하면 안 돼. 응. 아니야, 여기 있잖아. 이거 이제 올려놓는다. 이찬아, 여기 떨어졌잖아. 몇 개? 세 개? 오늘 그게 끝이야. 더 달라고 하면 안 돼. 끝이야. 빠이빠이 해. 이제 안녕이야. 오늘은 사탕 끝.
고! 내려와. 고! 내려와. 우와. 우와.
우와. 엄청 신기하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신기하지?
엄마 다른 것도 해줄까? 우와, 이거 봐봐, 이찬아.
에?
엄청 신기하다, 그치?
이게 뭐야?
우주야, 우주. 아니야, 이찬아, 이제 코 자야지. 큰일 났네. 아빠 어디다 올렸는데? 엄마 안 보여, 어디 있는지 몰라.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이야? 이거 하고 이제 빠이빠이 하는 거야? 어, 한 번만 더 하는 거야? 어. 어떻게 됐어? 별 만져봤어? 어, 또 만져봐. <laughs> 어때? 느낌이 어때? 응. 이찬아, 별이 많아? 이찬아, 진짜 마지막이야. 오늘 그것만 먹고 이제 안 먹는 거야. 또 달라고 하면 안 돼. 마지막. 눈부셔. 어, 우리 일로 가야 되는데?
뭐야?
어떤 거? 나무가 있네. 아빠 어디 오시나 볼까? 아빠 어디 오시나 볼까? 이찬아, 뚜껑 떨어졌어. 여기. 자, 어. 이찬아, 이것도. 또 있는데? 또 있어. 어. 자. 하나 더 줘? 어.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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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고마워.
어, 귀여워. 해봐. 이래봐. 귀여워. 잔디밭으로 가봐. 저기 가보자, 저기. 자, 저기 가봐. 저기, 저기. 할 거야? 태워줘. 둘, 셋.
나가자. 나갈래 저기 가야지. 나가는 게 찍는 건데. 끌어? 어떻게 끌어? 응? 그냥 올려줄게. 이렇게.
응, 네.
아니야? 그럼 이렇게 갈까? 이렇게? 응. 됐어? 바닥에? 이렇게? 어, 잡고 싶어?
아니, 너무 꽉 잡지 마. 엄마 힘들어. 적당히 잡아. 알았어?
네.
어, 적당히 잡아.
네.
그래, 안전하게 가면 돼.
올라가.
괜찮아.
이거 탈 거야?
이찬아, 앉아서 내려와야 돼. 그치? 슈! 엄청 금방 끝나네. 딴 데로 가볼까? 딴 데로 가볼까?
네.
어디로 가볼까?
아니.
저 높은 데로? 이거 탈 거야?
해줄게, 해줄게. 일로와, 일로와.
이찬이 앉아서 타야 돼.
앉아서 타. 앉아서.
이야! 이렇게 누워서 오면 어떻게 다쳐. 앉아서 타야 돼. 알았지? 이찬아, 앉아서 타야 돼.
앉아서 타야지. 이렇게. 앉아보세요. 자리에 앉아보세요. 이렇게. 간다! 엄마 간다!
슈! 우와, 재밌어? 어잉? 거기서 뭐해? 안녕 할 거야? 까꿍!
뭐야?
누나랑 형아가 있네? 아빠가 저거 주신대. 아빠가 돈가스 주신대. 얌얌하자. 이찬아, 앉아서 기다려.
하나 먹어봐, 일단.
오늘 우는 거 다 끝난 거야.
네.
이제 그만 울어야 돼, 오늘은.
네.
또 울 거야?
네.
아, 안 돼. 오늘은 이제 그만 우는 거야.
네. 아.
이찬아, 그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
응?
야, 그게 왜 거기서 나? 그거 아빠 거야. 야!